네.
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오십칠 세 운세입니다.
예. 예, 계묘년 오십칠 세. 음, 오십칠 세 양띠. 계묘년 정미생. 오십칠 세 양띠는 어, 여자분들이 이렇게 위에서 밥, 밥, 이렇게 갖다 주는 밥 먹으려고 이렇게 앉아있다 그래. 그리고, 어, 문서 이런 것보다도 건강이다 그래. 건강에 이제 만약에 내가 안 좋으면 부군이 좀 안 좋을 수도 있고 이제 이런 기운이 좀 들어오거든요. 이제 건강은 미리 일월이잖아요. 뭐 새 출발 뭐 운동도 삼, 작심삼일 얼마나 많아. 그지? 근데 이제 일월에 부지런하게 건강검진이 있거들랑 얼렁얼렁 좀 받아보시고 건강 체크를 어, 스타트부터 건강 체크부터 하고 가라 그래요. 어, 하셨으면 좋겠어요. 내 가족, 남편 나 있잖아요. 이렇게 하셨으면 가셨으면 좋겠고, 어, 일도 그냥 기존에 쌓아놓은 일 하나하나 이렇게 무거운 때 짐들이 보여요. 짐들이 이렇게 보이는데 하나하나 이렇게 넘기는 거 보이거든요. 일 년 열두 달이면 열두 개 아니야. 그게 이렇게 내려주는 거 뭐 짐을 내려주시는 표현 같아요. 어, 그런 짐들을 열두 달 지나고 보면 팔월 달에 돼서 뭐가 좋은 일들이 있으실 거다 그래. 팔월에. 중간에 숨겨놓은 게 있어. 보물. 어? 그때 보물을 하나 이제 본인한테 주든 내 가족한테 주든 줄 게 있다. 줄 것이 있다. 이렇게 보여주는 거거든요. 그러면 그것 또한 너무나 감사한 거잖아요. 음, 이직지 잘 살아왔다는 거지. 점수를 잘 주시는 거지, 어른들이. 그렇게 해서 가셨으면 좋겠고, 또 아유 뭐 내래지 뭐 내래지 뭐 미루다가 또 십이월 되면 안 되니까 얼른 얼른 서둘러서 건강 체크부터 해라. 그렇게 일러들 주시고. 전에 정말로 그런 분들이 있었어요. 아주 멀쩡했어. 이제 이 점사를 보러 왔어요. 멀쩡했는데 병원에 가봐라 그랬어. 분명히. 그런데 안 간 거예요. 근데 대신 이제 식구 걸 본 거야. 안 갔어. 한 이, 삼 년이 흐른 거예요. 음, 흘렀는데 병원에 갔더니 정말로 암 있잖아. 이, 이 암인가? 그렇게 나왔다니까. 그래 얼마나 행복한, 그 행복한 거죠. 알려줬으니까. 그래서 이 암 수술받은 분이 있었어요. 알려줬을 때 갔으면 더 빨랐을 것을. 조금 안타깝지, 제자는 봤을 때. 그런 일이 있었으니 그것도 이제, 음, 이, 예를 들어 드리는 거예요. 정말로 이게 실제 상황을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또한 조금 몸이 안 좋아서 병원에 미련 피우거든요. 정말 가기 싫은 데가 병원이거든. 경찰서고. <laughs> 그래서 미, 저도 미련은 피워요, 사실은. 그런데 가서 빨리빨리 움직였으면 좋겠다 그러시고, 그 다음에 자손들이 해외도 보이거든요.
해외.
예, 해외도 보이고 이래. 해외를 갈 일이 있고 막 이러면 보냈으면 좋겠어요. 경제적으로 여유가 되고 되는 분들도 있고 안 돼서 자손이 혼자 해보겠다 하면 좀 가서 경험도 쌓고 내 지식도 쌓고 지혜도 쌓고 왔으면 좋겠어.
해외 이제 자손들의 이제 해외가 또 보이는지, 아이고 가고 싶다. <laughs> 그죠? 우리도 바람 한번 한 바퀴 이렇게 씩 돌아오고, 피디님도 한 바퀴 돌고 싶잖아.
아, 너무 좋죠.
아, 어젯밤에 이렇게 딱 저기 뭐지?
한 번도 못 가봤어요.
그, 그 제주도 가고 싶다 막 이랬었는데, 아이고 여기 또 점사가 이렇게 또 나오니까 나도 모르게 기분이 좋네. 해외 문이 열리는 곳이 있잖아요. 또 이렇게 좀 다녀올 곳, 나하고 맞는 곳 갔다 오시면 어, 좋은, 좋겠어요.
네.
여기 사회 경험 젊어서도 해보고 이러잖아. 그런데 한 번씩은 해봤으면 좋겠어요. 어디에서 우물안 개구리보다는 내가 형, 근데 만약에 형편이 안 됐어. 아이가 좀 하고 싶어. 나가서 노력해서 알바해서 뭐 해서 해보겠어요. 그러면 욕심 안 내고 좀 오픈을 시켜줬으면 좋겠어. 음. 그럼 자손들이 또 좋아요. 어, 여긴 또 자손들이, 이제 부모는 걱정이, 건강으로 걱정이 좀 됐지만 자손들은 외국으로 다 타국으로 다 이렇게 가서 내가 분명한 거는 가지고 들어올 때 분명히 손에 쥐고 오라 이거야. 다 털고 오지 말고 내 좋은 기운 그나마 있던 걸 갖다가 외국에다가 타국에다가 털지 말고 그거를 가서 기회 삼아서 싹을 틔어왔으면 좋겠어. 올 때는 분명히 이 영상을 보면 담아와야 돼. 가방에든 머릿속에든 몸에든 지니고 왔으면 좋겠어요. 뭐, 하이 좋아 헤헤헤헤 그거 맛있는 뭐 맛집 다녀서 오는 거는 안 보내고 싶고, 가서 어, 얻어오는 게 왜 해외 가서 그 비싼 거 이렇게 다 지불을 하고 오잖아. 뭐 얻어와야지. 미쳤어? 안 그래? 얻어와야지. 그랬으면은 또 좋게 나중에 나이가 늦게 돼서 다 사십 대가 되고 오십 대가 돼서 그러면 그걸 얻어왔어야 되는 것 같다가 그때 당시 그랬네. 후회 안 해는 음, 그런 여행이 됐으면 좋겠어요. 어, 이렇게 여기는 해드리고 싶어요.
금전은 좀 어떤가요?
오십칠 세의 금전은 조금 한 그 보따리를 좀 풀었으면 좋겠는 거예요. 이제 만약에 투자도 하고 싶으면 좀 하고, 유월달 이쯤 돼서 유월에 투자도 조금 좀 하고, 그 다음에 어, 사고 싶은 게 있어 만약에. 근데 주택보다는 이제 상가라 뭐 이렇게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. 이제 이게 내놓는 거는 투자거든. 보따리 푸는 것도 투자도 있잖아요. 상, 상, 상가 이런 거 있잖아요. 돈벌이 되는 거, 세 번 먹고 뭐 이런 것도 괜찮잖아. 이런 거. 그 다음에 뭐, 뭐 만약에 뭐 어디 뭐 구석에 이상한데 뭐 저 산속에 뭐 이런지 그런 건 아니에요. 나는 반대예요. <laughs> 그리고 이런 거를 좀 눈여겨 봤다가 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그, 그 있잖아. 왜 이렇게 경매? 막 경매했던 거 이런 것도 나는 또 조금 권해주고 싶네. 경매. 막 그 다음에 아 전에 진짜로 경매 금액 딱 짚어줘가지고 떼돈 번 사람도 있어.
예, 예, 두 사람 딱 있어요.
진짜요? 어,
근데 뭐 경매 물건이 많으면 사실 슬픈 거지 안 좋은 거잖아.
네.
그런데요, 어떤 분한테 내가 만약에 이제 만약에 오백만 써! 이랬어요. 금액을. 그, 그 오백만 써도 남았는데 혹시 불안하니까 여기다가 더 쓴 거야.
네.
이제 오천을 써야 되는데 이제 오천 써 그랬더니 오백을 더 쓴 거야.
네.
아이고 나나 갖다 주지. <laughs> 그네 집 니네 집 치성 들여줬잖아. 이제 이런 분도 있어. 한 분. 응, 그분도.
음,
그 다음에 또 큰 경매 물건 금액을 가르쳐 주셨어요. 그래서 경매 물건 이렇게 해서 경매 물건 잡아서 돈 안 버는 사람이 없어. 내가 두 개라고 그냥 얘기만 했지 돈 안 번 사람 한 명도 없어. 와, 내가 가르쳐 줄게. 누구다고 들고도 갔어 또. <laughs> 여기 근방에 있어. <laughs> 예, 이런 재수 본 사람도 있어요. 응. 그래서 아, 참 이렇게 지나갈 말 지나갈 때마다 아, 좀 뿌듯해져. 그런 거 있고 경매 좀 이렇게 하는 것도 눈여겨봐라. 공부가 안 됐으면 하지 마. 공부가 안 됐어. 근데 남의 말 듣고 사촌이 뭐 땅을 사니까 나도 사야지. 그건 아니야. 그건 반대야. 내가 공부가 됐거들랑 하시라 이 말이야. 그리고 오십칠 세에 어떻게 보면 대운이다 그러거든요. 대운이다 그랬는데 초운에 많이 잡은, 잡은, 잡는 사람도 있겠고 뭐 중간은 이제 막 이제 하반기 가서 잡는 분들도 있겠고 한데 요거는 초운에는 이제 초운에는 여자분들이 조금 괜찮고 상승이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사, 오월 이쯤 되면은 뭐 젊은 애들 이제, 이제 뭐 아까 해외 이런 것도 문서거든. 그쪽으로 보고 그다음에 하반기에는 남자분들도 같이 오는 것도 기운은 괜찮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
네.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돈 많이 버세요.